약간 조금 튀어나오시거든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오늘 선생님 트레이 검사하기로 했는데 혹시 청소하셨어요?
아, 아니 갑자기 급습을 하셔가지고 청소는 잘 못.
네.
어, 특별한 사연이 있는 거는 있어요.
어, 뭐예요?
가격이 나가는 건데 이제 구입을 했다기보다도 정말 기를 쓰고 이제 얻게 된, 제가 타낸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체육대회에서 차력쇼를 해가지고.
차력쇼요? 혹시 어떤, 어떤 거 하셨어요?
네. 이제 각목을
또 다른 거 소개하실 만한 거 있으세요?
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케라스타즈 제품이고요.
네.
이제 테르미크 제품이에요. 이제 열을 받으면 머릿결이 실제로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몽 테르미크, 요거는 케라틴 테르미크라 그래서 좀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두 가지. 이제 제가 이제 트레이에 감춰놓고 이제 쓸 정도로 좀 많이 좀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요? 아, 그리고 혹시 가격은 얼마예요?
케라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볼까요, 한번? 어, 되게 깔끔하게 쓰시네요. 혹시 선생님께서 되게 소개하고 싶은 물건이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애기 디자이너 때부터 비싼 돈 주고 한 팔십만 원 주고 샀는데 에이에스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그 짝퉁이라기보다는 좀 싸구려인데 제가 한 곱절 넘게 비싸게 주고 사갖고 그래서 열받아서 개조로 좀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걸 개조하셨어요?
보통 이제 스트로크 가위라고 하는데 slicing 가위로 쓰고 싶어서 한쪽 날만 살리고 한쪽은 죽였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선 잡을 때, 질감 정리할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본인 트레이나 본인이 가지고 계신 물건 중에 뭐 따로 소개하고 싶은 게 있다거나 이런 거 있으세요?
아, 저 이거요.
어, 뭐예요? 이거 처음 보는데?
이제 넥 셔터라고 하는데 커트폴을 치고 이 위에 하나를 더 덧대게 되면 조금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좀 덜 들어가시게 되고, 그리고 고객님들도 이거에 대해 굉장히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이제 머리카락 때문에 따갑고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최소화 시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쪽 부분이 조금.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명찰에 하이퍼스트라고 적혀 있네요.
아, 제가 승진을 했어요.
아하.
<laughs> 네, 그래서 수석이라는 의미입니다.
혹시 뭐 본인 트레이 중에 좀 소개하고 싶은 물건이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조금 애착이 간다는 가위라는 거는 뭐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디자이너 처음 했던 십오 년 정도 되는 가위예요.
네.
근데 다른 가위들도 뭐 신상도 많지만 항상 이게 애착이 많이 가더라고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그 가위고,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써도 전혀 밀리지가 않아요.
아,
다른 거는 미용사들이 다 갖고 있는 거라 뭐 그렇게 많진 않은데, 제가 이번에 엄청 소중한 사람한테 이제 생일 선물을 받았어요.
네. 아, 그러세요? 네.
고데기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저기 신상이에요. 그래서 귀하게 선물을 주셔가지고 이분께 너무 감사드리며, 그래서 얼른 지금 쓰고 싶어요.
아, 네.
다 이렇게 조여놓은 상태라서 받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빨리 쓰고 싶습니다.
네. 네.
네네.